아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상담 도와드릴 이세영 실장입니다. 어떤 고민 때문에 찾아주셨을까요?
저 이게 너무 스트레스여가지고.
이거면은 어디?
그게
와, 와.
그렇게 빤히 보시는 건 좀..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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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저도 모르게. 아, 그러니까 가슴 수술이 너무 부담스럽게 되셨다. 뭐 그 말씀이신 거죠?
저 자연인데요?
<laughs> 병원에서 뻥치시면 안 되세요. 저 전문가 딱 보면 알아요.
진짠데?
뻥 아니고요?
네.
그렇다면은 이 정도면 얼굴이 하나, 둘, 셋. 설마 여기서 더 커지고 싶단 말씀이실까요?
아니요. 이게 너무 스트레스여서 가슴 축소 수술 하고 싶어요.
스트레스요? 그게 지금 무슨 말씀이시죠?
남들 시선도 너무 부담스럽고.
부럽다.
네?
아니. 그럴 수 있죠. <laughs> 있나? 있어요?
실장님은 이런 적 없으세요?
아니요? <laughs> 완전 지금 말씀하신 거 다 공감. 진짜 100% 공감. 아, 그거 알죠? 그 약간 그, 오, 막 나만 보는 거 같고, 막 약간 막 무겁고, 막 약간 이런 거? 완전 진짜 리얼 공감. <laughs> 그래서 원하시는 크기가 있으실까요?
실장님 정도면 딱 적당할 것 같아요.
<laughs> <laughs> 저 꽤 부담스러운 크기예요. 아, 지금 내가 지금 어깨가 지금 round shoulder가 좀 있어가지고.
그럼 실장님도 막 허리랑 어깨 끊어질 것 같고 막 그러세요?
그래요?
여름 되면 여기 막 땀띠 나고 아시죠?
진짜?
그리고 남이 입으면 귀여운데 막 제가 입으면 섹시하고요.
씨발 부럽다.
그리고 제가 터트린 단추가 50개나 넘어요. 전 가슴 작은 사람들이 진짜 너무너무 부럽다고요. 왜 눈물이...
어머. 죄송해요. 제가 F라. 원장님 연결해 드릴게요.
어서 오세요. 어디 보자. 가슴 축소 수술을 하시려고요?
네.
어. 그럼 한번 봅시다. 상태 확인 좀 해볼게요.
여기서요?
그럼 뭐 밖에서요? 제가 봐야 체형에 맞게 수술을 해드리죠.
아이고. 훌륭하신데?
저 수술 가능하겠죠?
수술은 당연히 가능한데 왜 굳이 그거를 하시려고 하세요?
가슴 때문에 너무 후덕해 보이는 게 싫어요.
아니요. 지금 딱 보기 좋은데요, 나는.
엎드려서 자는 것도 너무 불편하고.
아니에요. 엎드려서 자면은 척추에 안 좋아요.
맞는 속옷 사이즈가 없어요.
아이, 아니에요. 속옷 안 입는 게 건강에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.
저 수술하지 말까요?
잘 생각하셨어요. 저 별로 권해드리고 싶지가 않네요.
왜요?
아니, 아무래도 확대 수술보다 좀 어려운 수술이기도 하고 좀 디테일하기도 하고.
부작용이 있을까요?
아니, 부작용 같은 건 없는데, 아니, 아쉽죠.
누가요?
<clears throat> 그래서 꼭 수술을 하셔야겠어요?
네, 수술 시켜주세요.
아이고, 그래요. 수술 일정 잡고 당일날 뵙는 걸로 할게요.
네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자연으로 이렇게 복을.
아, 원장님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한 무슨.
근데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 보이세요?
국가적 손실이 너무 커. 비통하다, 비통해.
그러면 원장님,
뭐
혹시 방금 뗀 거 저한테 다시 붙여주실 수 있나요?
되겠냐?